들꽃 돌 여인 천천히 한번 쳐보겠습니다. 전주만 똑같이 전주입니다. 전주를 설명을 드리면 E 마이너를 잡은 상태에서 베이스 라인에 미하고 시입니다. 미, 짝, 시, 짝 에이 세븐 잡으시고 라, 짝 바로 올라가서 시, 도샵, 도, 레, 짝 F 마이너 하나만 잡고 육 번 선 파, 짝, 파샵 바로 B 마이너 시, 짝, 시, 도, 레. 여기서 F 샵 마이너부터 연결이 중요합니다. 따, 짝, 시, 짝, 시, 도 할 때까지 이 손가락 그대로 안, 잡, 안 움직입니다. 도, 레, 짝, 라, 라샵, 시도 바로 들어와가지고 치고 바로 B 마이너 잡습니다. 따, 다, 단, 짝, 라, 짝, 레, 짝, 라, 짝, 레, 라, 시, D는 도샵을 말하는 겁니다. 새파란 잔디 위에 누워 드높은 하늘을 보며 두두두 둥실 떠가는 구름 한 점은 내 작은 아름이여라. 빠바바밤 앞부분만 짠. 아이고, 아까 민지 판지. 이 코드 연결이 멜로디와 코드 연결 어렵습니다. 이게 연습 많이 됩니다. 다시 C 부분 다시 해볼게요. 솔나무 언덕길을 따라 빰빰 오솔길 찾아 걸으면 B, C, 아, G 마이너 딴딴딴딴 따다다라라라단 내 작은 사랑이여라 딴딴따다단 짠. 이거는 베이스라인 B 파트, B 부분입니다. B 한 마디 앞에부터 레, 라, 레, 라, 레, 리, 미, 짝, 미, 디, 리, 짝, 시, 도, 샵. 이 B 부분은 파, 도, 솔, 레 네 개가 샵이기 때문에 도는 항상 여기 잡습니다. 도 샵으로. 그래서 C에서 샵이 나오면 C에서 샵이 나오면 도 자리가 C 샵입니다. C, 도, 레, 파, 솔, 라, C 할 때 C, C 샵. E 마이너를 잡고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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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손가락이 날아가는 게 중요합니다. 여기서 미, 짝, C, D, 띵. C 샵 마이너입니다. 오 번 선 치고. 잽다, 잽싸게 가지고 또 B 마이너에서 비 세븐에서 비 세븐 C. 연결하면 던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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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넘어가면 하면서 다시 바 장조로 바뀝니다. 플랫이 C가 도샵이 싹 다 없어지고 C에 플랫이 붙어가 F 코드로 바뀝니다. 딴, 미, 시, 리, 미, 파 하면서 따, 파, 파, 짝, 도, 디, 레, 짝. 그래서 B, C 부분입니다. 악보상으로 C 부분. 파, 짝, 도, 디. 새끼손가락이 가는 게 중요합니다. 도하고 도샵하고 D 많이 잡고 레, 짝, 도, 짝, 파, 짝, 도, 짝, 파, 단단, 단, 예. 오솔길 언덕길을 따라 소두루루루루루루 내 작은 사랑이여라 따다단 자.